샬롬, Blessing, 샬롬 아도나이 제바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잘 좀 또 살펴보자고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은 이 거룩한 전쟁을 준비하는 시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늘 우리가 영적으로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않고 깨어 늘 근신하라고 하신 말씀대로, 그래서 우리는 교회 와야 되고 또 예배 드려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찬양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해야 되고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채워져야지만이 또 우리가 마지막 때 마귀를 이기고 또 세상 문화가 너무 아주 이 바벨론의 문화가 우리 눈에는 최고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때 우리가 주의 말씀에 능력이 피 뿌린 그 능력의 옷을 입어야지만이 넉넉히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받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예. 오늘 황충에 대해서 이 성경의 요한계시록 9장에 보면은 다섯째 천사가 이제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또 저가 무저갱을 여니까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졌다고 그랬습니다. 또 황충이 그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저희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입맞지 아니하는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이렇게. 그러나 그들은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예. 그래서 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나타나는 재앙이 황충재앙입니다. 근데 원래 계시록 9장 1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잘 나타나는데, 원래 황충은 한국말로 얘기하면은 황충은 이제 이 메뚜기입니다. 메뚜기. 메뚜기인데, 근데 또 다른 성경들은 보면은 그 메뚜기지만은 조금 메뚜기에서 이 메뚜기 떼가 이렇게 이 곡식 이 가운데 붙으면은 다 쓸어 이렇게 먹어버리고 치워버린데, 황충이 때는 전체 다 곡식 전체가 다, 황충은 경제적인 또 기근도 말하고 있죠. 그래서 다 이 기근이 이제 시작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황충의 기근. 근데 오늘 9장 3절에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연기 속에 메뚜기들이 나와서 땅에 번졌습니다. 그것들은 땅에 있는 전갈 가진 것과 같은 권세를 받았는데 가지고 있어요. 또 그래서 그 연기의 메뚜기들이 땅 위로 나왔는데 땅의 전갈들이 지닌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황충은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원수마귀, 사단의 졸개들이죠. 졸개들. 또 그 대장이죠. 대장. 그러니까 황충의 이 재앙의 그 중에 대장들. 그래서 졸개들을 시켜서 앞으로 전 세계의 사람들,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그 고통, 그런 고통이 앞으로 진행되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 오늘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이 황충들이 무저갱에서 올랐다고 했어요. 이 황충은 실제적으로 메뚜기가 아니고 영적인 존재로서 이 무저갱에서 지옥이죠, 하나의. 거기에 마귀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 땅에 가셨을 때 무덤 사이에 거하던 사람 안에 있는 군대 귀신이 예수님에게 제발 어디요 무저갱에 우리를 들어가라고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간구했기 때문에 무저갱이라는 것은 갱이 없는 깊은 오늘이요 지옥입니다. 그 귀신들이 갇혀있는 곳이고 거기에 원수마귀 사단들이 갇혀있는 곳이고 앞으로 적 그리스도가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갈 곳이죠. 귀신들조차 들어가고 싶지 않는 두려움의 장소입니다. 근데 천사가 이 용을 잡아다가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가둔 곳이 계시록 20장에 1절에서 3절 잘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원래는 옛뱀 꼭 마귀라고도 하고 천사 또 사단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이 원래의 천사였죠. 루시엘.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려다가 셋째 하늘에서 둘째 하늘로 쫓겨난 거죠. 그런데 오늘 이제 여기 보니까 아주 이 황충은 뭐가 있냐 그러면요. 쏠 때에 독이 있습니다. 독. 근데 꼭 정갈이 사람을 쏘는 그런 고통이 아주 바늘로 찔른 것처럼 그런 고통이 있다는. 근데 거기 보니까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을 인맞지 아니하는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는데 꼭 전갈에 쏟는 것처럼 몇 달 동안 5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꼭 괴롭게 함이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그 고통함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늘 어떻게 그러면 살아야 되냐 하면은요. 여기 성경에 보니까 여기 지금 14장에 가서 보면 그러면 인 맞는 자인데 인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도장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마에 아까 그 이마는 이 주님의 이 우리가 토라를 성경을 보면은 그 테플린을 보면 이마에다가도 이렇게 붙이고 손에다가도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마에 그 성구를 그러니까 그 책을 이렇게 그 통이라고 할까 이제 그런 건데 그런데 마귀가 그래서 꼭 짐승의 표를 시험할 때가 되어지면 어디 이마 꼭 마귀는 꼭 주님을 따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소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이 이마라고 하는 것은 동행하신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게 도장을 찍는다라는 것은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런 건데 이 3절 4절 14장에 가서 보면 14만 4천 명이 이 노래 부르는 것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인을 누가 맡느냐 하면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른다는 거예요.
구속함을 얻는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면 여자들로 더불어, 이 여자는 바벨 탑의 문화입니다. 세상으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다. 늘 신앙의 정절을 가지고 사는 자인데, 그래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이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 입에 거짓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흠이 없는 자들에게 인을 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 맞은 자들은 오늘 성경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아니하는 사람들만 해하더라. 그래서 인 맞은 자들은 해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 황충이라는 것은 11절에 보면 그 6절에 보면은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저를 피하리로다. 이게 괴로움만 받는 거죠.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예비한 말들 같다는 거예요. 말. 꼭 황충이. 이제 또, 그 다음에 그 머리에 금 같은 면류관 비슷한 걸 썼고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다. 이건 지금 뭐죠? 로보트 AI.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는 사자의 이 같으며 또 철흉갑 같은 흉갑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장으로 달려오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 해하는 권세가 엄청난 이 괴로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저희에게는 임금이 있으니 대장의 황충의 대장 무저갱의 사자라. 그 중에 이게 히브리 이름은 아마돈이요, 헬라 이름으로는 아볼루온이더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황충은 그래서 이 성령이 친히 오늘 예수가 사람 속에 오고 또 한 번 성령 세례가 부어지고 또 주님께서 인을 치라고 그러는데 인을 맞는 사람들은 도장을 이렇게 그 이마에 인 맞는 자들은 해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것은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7년 환란, 이 7년 환란 때에 일어날 일들을 잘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지금 꼭 이 시기에 깨어 있지 아니하면은 언제든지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눈에 보이는 바벨탑의 문화에 거기다 자기가 정을 두고 간대. 이런 사람들은 이마에 인을 맞을 수가 없다는 거죠. 누가복음 8장 30절에 예수께서 네 이름으로 무엇이냐 물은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 들렸습니다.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그러니까 귀신들이 앞으로 무저갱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그 황충의 그 졸개들이 귀신들이에요. 황충에. 근데 그 황충의 대장, 아까 대장 역할을 하는 거죠. 황충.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20장 계시록 3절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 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더라. 황충 재앙 때 무저갱에 나오는 대장 마귀의 이름은 아볼루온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로 헬라 말로는 아바돈이라는 거예요. 아바돈. 그런데 이 그 황충의 새끼들이죠. 그러니까 귀신들이 전 세계에 입맞지 아니하는 자들을 다 뭐 전갈이 꼭 쏘는 것처럼 가서 꼭 바늘로 꼭꼭 찔른 것 같아서 귀신들이 사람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황충재앙이 고통이 온대. 5달 동안 괴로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이는 누가 맞느냐? 아까 우리가 바벨의 문화에서 나온 사람, 이 사단의 문화죠. 다시 얘기하면 이 여자라는 것은 세상을 말해요. 여자라는 것은 바벨을 말해요. 바벨. 예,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늘 정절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도장을 딱 찍어준대요. 너는 내 소유다. 너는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 동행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 그래서 황충의 제왕 때 무저갱에서 나오는 이 대장의 마귀 이름이 성경에 오늘 몇 절에 아까 나왔냐면 11절에 9장 저에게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음으로 이름은 아마돈이요 헬라음으로 이름은 아볼루온이더라. 이들이 일시에 무저갱에서 쏟아져 나와서 전 세계에 풀어져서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쏘기 때문에 황충 이 마귀들의 수는 전 세계 인구들을 고려하여 한 사람당 한 마리씩만 계산해도 최소한 80억 마리 이상이 되어진대. 그렇지 않아도 이 세상에 귀신들이 지금 가득 차 있는데 다섯 번째 나팔을 불 때에 이 일이 일어난대. 분리자. 그렇습니다. 황충의 마귀들이 갑자기 무저갱에서 쏟아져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마에 하나님 인침을 받지 않은 사람들을 공격해갖고 심지어 성도들까지도 150일 동안, 석 달 동안 지옥에 가서 고통받는 것 같은 고통을 받게 한다라는 것을 먼저 오늘 사도 요한이 이걸 보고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이것이 우리 앞에 지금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끔찍한 재앙인지 우리가 꼭 보시고, 원래 성구, 이 테필린은 유대인들이 성경을 읽을 때 그 경문이라고 그러죠. 그걸 보관한 거. 성경 구절을 이 통이라고 그러죠. 통. 그래서 머리에다 이걸 툭 테필린을 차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 이마. 이마. 손과 이마에, 그래서 원수마귀 사단이 손과 이마에 칩을 받게 하는 거죠. 칩을 똑같이 따라 안 되는. 우리는 말씀을 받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도장을 갖다 찍어줘요. 다시 십자가를 그려주는 거지. 도장을. 그 십자가가 영적으로 도장이 도장. 내가 피값을 주고 오늘 다 지불해서 너를 샀다. 그래서 내가 너와 동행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함께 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마는 이마에 도장을 찍어줬다라는 것은 주님은 영원히 내가 너와 임마누엘, 너와 내가 함께 하시리라. 이런 말. 시편에 보면 어디를 다닐지라도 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너를 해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지켜 너와 함께 한다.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5절 한번 볼까요? 5절을 보면은 이렇게 써져 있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4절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왜? 주님의 무엇을 주님께서 이 사람한테는 도장을 찍어줬다는 게 늘 지켜주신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 보호하신다는 내 주께서 두려워하지 않을 것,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께서 동행하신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나 동행한다는, 함께 하신다는 그런 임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손은 뭐냐? 손은 손에다가도 차잖아요. 성경 읽을 때 그들이 테플린에 감아가지고 손은 소유를 말합니다. 소유를 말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내 안에 거주하겠다. 하나님 쪽에서 내 속에 와서 살겠다고 하는. 그래서 주님이 그 사람을 소유하고 있다는 거죠. 누구도 손을 원수마귀 사단이가 손을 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황충의 재앙이 지금 오고 있는데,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이 메뚜기 가장 무서운 재앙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 애굽에서 이 10가지 재앙 중에 보면은 정갈, 계시록 9장 10절에 보면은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쏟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 해하는 권세가 있다는 권세. 예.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그렇게 괴롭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수백 마리의 메뚜기 떼들이 봄부터 여름까지 석 달 동안 약 그 건기 동안에 사막에서 갑자기 나로 모든 식물들을 다 먹어치워버리기 때문에. 예. 그런데 여기서는 영적인 것을 이제 말하는데, 하나님 모세를 통해 애굽에 내려 여덟 번째 재앙도 메뚜기 재앙이었는데 가장 무서운 재앙 중에 하나가 황충의 재앙이라는 거죠. 재앙. 이 재앙이 얼마나 극심했던지, 바로 왕 때도 메뚜기를 죽지 않도록 강청할 정도였다는 거죠. 좌우간 황충의 재앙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잘 이렇게 기도하고 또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마지막 때 우리가 늘 이 옷이 흰 옷을 입고 다닐 수 있도록, 그래야지 세상을 이기고 또 이기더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그 다음 예비된 축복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면 안 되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예수 안으로 깊이 들어오면 여러분에게 이기는 능력의 비결을 가르쳐 줄 줄 믿습니다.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계속해서 신부단장을 하겠습니다. 우리 옷이 늘 회색이 되어지지 않도록, 또 우리 옷이 뭐요? 흐려지지 않고 늘 주님이 줬던 흰옷, 이 흰옷보다 조금 흐린 걸 보고 무슨 옷이라 그러죠? 완전히 흰옷인데 흰옷이 좀 뭐라 그러죠? 좀 색이 바란 걸 보고 뭐라 그러죠? 좌우간 <laughs> 옷이 입고 다니는 것이 노리끼리 아니도 또 안 되고 또 무통? 아니 뭐 그런 거 있죠. 좀 이제 잘 안 떠오르네 단어가. 좌우간 흰옷, 흰옷은 다른 말로 뭘 말하죠? 아, 누가 한 사람 있어야 참 좋은데 예복을 말하죠. 예복. 그래서 우리가 예복을 입지 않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죠. 그 예복은 뭐죠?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늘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도장은 누구에게 도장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찍어주냐 그러면 결단. 내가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결단하고 그리고 그렇게 바른 주님의 뜻이죠. 뜻. 내가 뜻대로 주님, 내가 살아서 주님의 뜻대로 살다가 죽은다 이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결단하면서 삶을, 세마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황충의 재앙의 괴로움을 받지 않는다. 고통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늘 우리 옷이 흰 옷보다 더 깨끗한 그런 황금 옷을 입는, 황금색의 옷을 입는 그런 성도들로 다. 황금색의 옷은 사실 이제 천국 가서 입혀주는 건데, 이 땅에서도 육체의 옷을 입고 지금 우리가 다니지만 영의 눈으로 보면은 아우, 저 사람은 흰 옷을 지금 입고 있다. 아, 저 사람은 예복이 황금, 천국에서 입을 옷을 먼저 입고 깊은 주님과의 이 사귐이라고 그럴까? 빛의, 정말로 빛의 자녀답게 사는 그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옷을 입고 우리가 한번 옷을 입어봅시다. 다음 주에 만나봅시다. 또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